오늘 이 영상에서는 남자 지방흡입은 여성에게 지방흡입을 할 때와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지방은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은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디자인, 수술 방법, 사용하게 되는 캐뉼라, 수술 후 주의사항 등 다른 점이 매우 많답니다. 남자들이 지방흡입을 받을 때 여자와는 다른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남성은 지방흡입을 받을 때 무엇을 알아보아야 하는 건지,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려고 하니까요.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인트로 보고 올게요. 안녕하십니까, 지방대학 총장 닥터한입니다. 네, 남성분들은 해부학적으로 여자들과 많은 차이점이 있어요. 뭐가 어떻게 다른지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성인 남성이라면 아마 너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남성들은 지방흡입을 할 때 뭐가 많이 다른가요? 도대체 무엇이 다를까요? 지방흡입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 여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보통 지방흡입 클리닉에 가시면 남자분들은 수술을 많이 해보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경험이 부족하고 그래서 서툰 부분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성분들에 있어서 지방흡입 무엇이 다른지 가장 대표적인 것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수술 디자인이 다르다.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디자인은 매우 중요합니다. 미용 수술은 한 개인이 원하는 또는 필요한 부분의 개선을 도모하기 위해서 시행되는 수술이죠. 여성들은 대부분 잘록한 허리, 납작한 배, 이런 걸 원합니다. 그렇죠? 그럼 남성분들은요? 물론 비만도에 따라 다르지만 가장 많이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 러브 핸들, 그 다음에 아랫배일 거예요. 이 아랫배 중에서도 특히 또 이 성기 위쪽까지 이어지는 부분이 살이 많이 쪄서 신경 쓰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여유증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이렇게 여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부분에 살이 쪄서 지방흡입을 할 때도 수술 디자인에 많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분들과는 다르게 이 복근 식스팩 모양을 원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수술로 복근의 모양을 만드는 수술도 하게 되죠. 이렇게 복근 모양을 만드는 수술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내장 비만이 많은 분들도 이렇게 상당히 많이 있어요. 내장 비만이 심하면 피하 지방의 양이 적어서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죠. 그렇지만 내장 비만이 많은 경우에도 효과를 많이 보게 되는 그런 특수한 방식의 수술을 통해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수술을 상담받기 위해 오시는 이 대부분의 남성들을 보면은 이제 술도 끊고 운동도 시작하고 앞으로 진짜 더 멋진 인생을 살아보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운동과 다이어트를 해도 그다지 이렇게 변하지도 않는 체지방 때문에 고민 고민하다 오시죠. 이런 분들은 정말 결과도 좋고 수술 이후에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해서 건강해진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주 바람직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라이프 스타일까지 완전히 바뀌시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더 이상 배불뚝이 사장님이 아니고 정말 날렵하고 건강한 몸매를 가진 멋진 모습으로 살아가는 분들 보면 저도 정말 <laughs> 많이 반성을 하게 됩니다. 수술 방법이 다르다. 남자들의 지방세포는 뭐가 다른가요? 지방세포는 사실 비슷하게 생겼겠죠. 그런데 지방세포들을 둘러싸고 있는 이 막의 두께가 남성들은 여자들보다 아주 두껍습니다. 지방세포를 둘러싼 막의 두께가 두껍다 보니까 일반적인 캐뉼라로는 흡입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 막이 터트려지지 않으면 수술할 때 피만 나오고 지방은 별로 나오지 않아서 나중에 수술을 했는데 별로 효과가 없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남자에게는 특수한 캐뉼라를 사용을 해야지만 지방이 잘 나옵니다. 특히 옆구리살, 러브 핸들이라고도 하죠. 이 부분의 지방과 윗배가 상당히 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게 되는 이 테크닉이 달라져야만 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흡입이 잘 되지 않는 부분은 이 초음파 기기로 녹여서 뽑아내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야 지방이 더 잘 뽑히니까요. 이 다양한 기기와 캐뉼라를 갖추고 있어야지만 지방흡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보통 이야기하는 매뉴얼 방식, 핸드메이드 방식만 가지고는 잘 성공적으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 수술 후 드레싱이 다르다. 지방흡입 수술은 잘 끝났는데 수술 후 드레싱이 잘못되어서 고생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남자들은 여성하고 다르게 고환이 이 중앙 부분의 가장 아랫부분이 되겠죠. 배를 수술하면 모든 물들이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때 고환이 엄청나게 부을 수 있어요. 이 올바른 드레싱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이런 현상이 더 많이 생기게 되는데, 이 작은 멜론 크기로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동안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요. 마치 이 포경수술했을 때처럼 이렇게 걷게 <laughs> 됩니다. 그래서 고환 압박 드레싱을 해야 합니다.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강력하게 고환을 압박을 해서 사전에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게 해야 됩니다. 하복부의 지방이 매우 많은 경우에는 이 피주머니를 차야 할 수도 있는데 상황에 따른 판단이 필요하겠지만 여러 가지 드레싱 방법이나 후처치 방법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수술 후 주의사항이 다르다. 일반적인 수술 후 주의사항은 똑같아요. 그런데 남성들에 있어서 여성들과 다른 점 중에 하나는 남성들은 이 대부분 벨트를 아주 꽉 잡아당겨 가지고 착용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제대로 된 지방흡입을 하고 나면 압박복을 입고 나면 이게 바지가 헐렁헐렁해집니다. 2인치 이상 줄어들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바지가 막 이렇게 흘러내리다 보니까 벨트를 너무 꽉 조이게 돼요. 그런데 이런 것이 무엇이 문제인가 하면 나중에 한 2달 정도 지나면 여기 아랫배에 벨트 자국이 이렇게 남게 된다는 거죠. 벨트를 찬 부위만 이렇게 눌려서 쑥 들어간 모습이 나와요. 사실 이런 걸 보면 압박복을 입지 않은 것과 입는 것에도 분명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죠. 압박복을 잘 입어야 모양이 훨씬 예쁘게 자리 잡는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남성분들은 수술 후 한 2개월 정도는 벨트를 착용하지 않고 이 멜빵을 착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깨에서 바지를 잡아주기 때문에 belt deformity가 생기는 것을 막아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지방흡입에 있어서 남자들은 여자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대표적인 내용 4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남성 지방흡입에 관한 영상들을 계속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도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외에도 혹시 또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